달력은 아직 시월인데 볼에 닿는 공기는 겨울처럼 차갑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도 팔 도에 그치며 쌀쌀하기만 한데요. 그래도 낮부터는 대기하층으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추위가 한결 누그러지겠습니다. 다만 큰 일교차에 건강 잃기 쉬우니까요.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차가운 날씨에 어제 중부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는 첫 서리와 얼음이 관측됐습니다. 오늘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경남 내륙으로는 서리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농작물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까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옅은 안개가 지면에서 얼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는데요. 출근길 교통 안전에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팔 도, 울산이 육 도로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십칠 도, 양산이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 살펴보시면 창원이 육 도 가리키고 있고요. 의령은 영하 일 도까지 뚝 떨어져 춥겠습니다. 내륙 지역도 낮부터는 찬바람이 힘을 잃으면서 진주가 십칠 도, 사천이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해상에 내려진 풍랑주의보는 모두 해제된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낮게 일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예년 기온을 밑돌며 춥겠고요. 이후에는 날이 점차 풀려서 이맘때 늦가을 날씨를 회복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